오늘은 시베리안 허스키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베리안 허스키는 러시아 시베리아 지역이 원산지인 중형작업견 품종입니다. 눈에 띄는 외모, 지구력 및 지능으로 알려진 시베리안 허스키는 전 세계 많은 개 애호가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모습. 시베리안 허스키는 다른 개 품종과 구별되는 독특하고 눈에 띄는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힘과 지구력을 위해 만들어진 균형 잡힌 근육질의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품종의 머리는 중간 크기이며 약간 둥근 두개골과 잘 정의된 주둥이가 있습니다. 그들의 귀는 삼각형이고 중간 크기이며 머리에 높게 위치하며 경계할 때 똑바로 서 있습니다. 시베리안 허스키의 가장 눈에 띄는 특징 중 하나는 눈입니다. 아몬드 모양이고 약간 비스듬히 자리 잡은 그들의 눈은 파란색, 갈색, 호박색 또는 색상 조합 이색증을 포함한 다양한 색상으로 나타납니다. 이 다양한 눈 색깔은 독특하고 매혹적인 외모를 더해줍니다. 그들의 두꺼운 이중 코트는 극한의 추위로부터 그들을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속털은 부드럽고 촘촘하며 단열성이 있는 반면 겉털은 더 길고 거칠기 때문에 습기와 눈을 튕겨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베리안 허스키는 검은색, 회색, 빨간색, 흰색을 포함하여 다양한 색상과 패턴이 있으며 종종 눈에 띄는 얼굴 표시가 동반됩니다. 기질. 시베리안 허스키는 친절하고 외향적이며 사교적인 기질로 유명합니다. 그들은 일반적으로 사람과 다른 개들과 어울리는 것을 즐기는 성격이 좋은 개입니다. 그들의 온화한 태도는 종종 아이들이 있는 가족에게 좋은 동반자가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친근한 성격과 낯선 사람에 대한 공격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경비견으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시베리안 허스키는 똑똑하고 배우기를 열망하지만 독립적이고 의지가 강할 수 있어 훈련 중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일관되고 긍정적인 강화 훈련 방법은 그들의 행동을 안내하고 소유자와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시베리안 허스키는 에너지가 넘치는 개로 행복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기 위해 많은 신체적, 정신적 자극이 필요합니다. 그들은 지루함을 느끼기 쉬울 수 있으며 적절한 운동과 정신적 풍요로움이 제공되지 않으면 파괴적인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시베리안 허스키의 독특한 외모와 친근하고 외향적인 기질은 많은 애견 애호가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독립적인 성격과 높은 에너지 요구는 일관된 훈련, 정신적 자극 및 신체 활동을 제공할 수 있는 헌신적이고 경험이 풍부한 소유자를 필요로 합니다. 운동. 시베리안 허스키는 에너지가 넘치는 품종이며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상태를 유지하려면 규칙적이고 활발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이상적으로는 적어도 일 이 시간 동안 매일 걷거나 뛰는 것은 시베리안 허스키에게 필수적입니다. 또한 하이킹, 조깅, 심지어 썰매나 수레 끌기와 같은 활동에 뛰어납니다. 이러한 활동은 타고난 체력과 지구력을 활용합니다. 허스키는 또한 민첩성, 복종시험, 캐니크로스와 같은 개 스포츠에 참여하는 것을 즐기고 혜택을 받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지루함과 파괴적인 행동의 가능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정신적, 육체적 자극을 제공합니다. 시베리안 허스키는 사냥감이 강하기 때문에 항상 목줄을 매거나 안전하게 울타리가 쳐진 곳에서 운동을 시켜 야생동물을 쫓아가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훈련. 시베리안 허스키는 지능적인 개이지만 독립적이고 때로는 완고한 성격으로 인해 훈련이 다소 어려울 수 있습니다. 허스키에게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 칭찬, 간식, 놀이와 같은 긍정적 강화 방법을 사용하여 일찍 훈련을 시작하고 일관된 루틴을 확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향후 훈련을 위한 기초를 마련하기 위해 앉기, 머물기, 오고, 뒤꿈치와 같은 기본적인 복종 명령으로 시작하십시오. 사회화는 시베리안 허스키에게도 매우 중요합니다. 어릴 때부터 다양한 사람, 동물, 환경에 노출시키면 다재다능하고 예의 바른 성견이 될 수 있습니다. 인내심과 끈기는 시베리안 허스키를 훈련할 때 핵심입니다. 그들이 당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그들의 길을 가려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항상 침착하고 일관성을 유지하고 가혹하거나 처벌적인 훈련 방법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이러한 방법은 귀하와 귀하의 개 사이의 신뢰와 유대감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시베리안 허스키의 운동 및 훈련 요구 사항을 충족하려면 규칙적이고 격렬한 운동을 제공하고 정신을 자극하는 활동에 참여하며 일관되고 긍정적인 강화 훈련 방법을 사용하십시오. 헌신과 인내심을 가지고 다재다능하고 품행이 바르며 행복한 동반자를 갖게 될 것입니다. 건강. 시베리안 허스키는 일반적으로 건강한 품종이지만 모든 개와 마찬가지로 특정 건강 문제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허스키의 일반적인 건강 문제 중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고관절 이형성증. 고관절이 제대로 발달하지 않아 관절염과 통증을 유발하는 유전적 상태입니다. 정기적인 검진과 건강한 체중 유지는 이 상태를 예방하거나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눈 문제. 허스키는 백내장, 진행성 망막 위축 피알에이 및 각막 이영양증과 같은 눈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눈 검사는 이러한 상태를 조기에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 갑상선이 충분한 갑상선 호르몬을 생성하지 않아 체중 증가, 기면, 피부 문제로 이어지는 상태입니다. 약물치료와 정기적인 검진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아연 결핍. 일부 허스키는 피부 문제와 탈모를 유발할 수 있는 아연 결핍에 대한 유전적 소인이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균형 잡힌 식단과 아연 보충제가 이 상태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시베리안 허스키의 건강을 유지하려면 정기적인 수의사 검진 일정을 잡고 균형 잡힌 식단을 제공하고 건강 문제의 징후가 있는지 모니터링하십시오. 그루밍. 시베리안 허스키를 손질하는 것은 이중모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엉킨 부스러기 및 과도한 털을 없애는 데 필수적입니다. 다음은 허스키를 위한 몇 가지 그루밍 요령입니다. 브러싱. 시베리안 허스키는 특히 털갈이 시즌에 심하게 털갈이하는 두꺼운 이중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규칙적인 브러싱 일주일에 이 삼 회 느슨한 털을 제거하고 헝클어짐을 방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slicker brush나 undercoat 가위큐를 사용하여 죽은 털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엉킨 부분을 풀어줍니다. 털갈이 시기에는 늘어난 털갈이를 관리하기 위해 매일 빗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목욕. 허스키는 비교적 깨끗한 개이며 목욕을 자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삼 사 개월에 한 번 또는 더러워졌을 때 목욕시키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과도한 목욕은 피부에 천연 오일을 벗겨내 피부를 건조하게 하고 윤기 없는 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귀부와 코트에 부드러운 개 전용 샴푸를 사용하십시오. 손톱 다듬기 불편함과 보행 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 무성한 손톱을 예방하려면 규칙적인 손톱 다듬기가 필수적입니다. 허스키의 손톱은 삼 다시 사 주마다 또는 필요에 따라 다듬어줍니다. 애견 손톱깎이나 그라인더를 사용하고 손톱 내부의 속혈관을 자르지 않도록 주의한다. 귀 청소 감염을 나타낼 수 있는 발적, 부종 또는 악취의 징후가 있는지 허스키의 귀를 정기적으로 확인하십시오. 이, 사 주마다 개 전용 귀 세척액과 면봉 또는 거즈를 사용하여 귀를 청소하십시오. 면봉을 사용하면 잔해물이 이도 안으로 더 들어가거나 고막이 손상될 수 있으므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치아 관리. 좋은 치아 위생을 유지하는 것은 허스키의 전반적인 건강에 중요합니다. 개 전용 치약과 칫솔을 사용하여 일주일에 최소 이 다시 삼 회 이를 닦으십시오. 정기적인 치과 검진과 전문적인 청소는 치아 문제를 예방하고 허스키의 치아와 잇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그루밍을 통해 시베리안 허스키의 털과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여 최상의 모습과 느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후 고려 사항. 시베리안 허스키는 추운 기후에 맞게 사육되며 이중 코트는 극한의 온도에 대한 절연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또한 열에 민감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뜻한 기후나 더운 여름에는 허스키를 시원하고 편안하게 유지하기 위해 특별한 예방조치를 취하십시오. 하루 중 가장 더운 시간에 허스키의 운동을 피하십시오. 대신 기온이 서늘할 때 이른 아침이나 늦은 저녁 산책을 선택하십시오. 허스키가 야외에 있을 때 신선한 물과 그늘을 충분히 제공하십시오. 어린이용 수영장을 설치하거나 그들이 쉴 수 있는 냉각 매트를 제공하는 것을 고려하십시오. 허스키를 주차된 차 안에 두지 마십시오. 내부 온도가 빠르게 위험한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과도한 헐떡임, 침 흘리기, 방향 감각 상실 또는 쓰러짐과 같은 열사병의 징후에 주의하십시오. 이러한 징후를 발견하면 개를 식히기 위한 즉각적인 조치를 취하고 수의사의 치료를 받으십시오. 시베리안 허스키의 건강에 주의를 기울이고 따뜻한 기후에서 예방조치를 취함으로써 반려견이 평생 동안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시베리안 허스키는 활동적인 가족에게 훌륭한 동반자가 되는 지능적이고 친근하며 활기찬 개입니다. 일관된 훈련, 적절한 운동, 규칙적인 몸단장을 통해 그들은 어떤 가정에도 훌륭한 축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려견을 처음 키우는 사람이나 주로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에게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베리안 허스키에 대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